자, 이번 시간은 수학 구십팔 쪽, 구십구 쪽 원의 넓이 어림해 보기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일 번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 모양의 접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반지름이 십인 원이 있는 거죠. 그런데 접시의 넓이를, 이 색칠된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원의 넓이를 이용할 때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사각형, 작은 사각형과 그 다음 바깥쪽에 있는 큰 사각형의 사이값에 있겠죠. 그쵸? 이 원의 넓이는 작은 사각형보다는 크고 큰 사각형보다는 작다. 이렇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원의 넓이를 어림할 때 어떤 도형을 이용하면 좋을까요? 라고 한다면, 자, 첫 번째 거는 지금 마름모죠. 마름모. 마름모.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가로 세로가 똑같은 정사각형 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다시 보면 마름모긴 한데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정사각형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자, 마름모니까 가로 세로의 길이 이십 곱하기, 자, 가로 이십, 세로 이십, 이십을 한 다음에 이로 나눠줘야 되죠. 그쵸? 그래서 사백에 나누기 이를 해서 이백이 나오고요. 그쵸? 그래서 넓이는 이백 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자, 가로가 요만큼이 이십이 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도 이십이 되니까 이십 곱하기 이십을 해서 사백이 나온다. 그래서 사백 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색칠된 노란색 원은 작은 사각형보다는 크고 큰 사각형보단 작으니까 지금 보면 우리가 할 이 노란색 원의 넓이는 이백보다는 크죠. 그쵸? 이 사각형, 작은 사각형의 넓이인 이백보다는 크고요. 그 다음에 큰 사각형보다는 작으니까 큰 사각형의 넓이 사백. 그래서 아하, 이백과 사백 사이에 있는 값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구십구 쪽을 보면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를 어림해 봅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들을 먼저 보면 원의 넓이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지금 이 네모, 작은 네모칸의 넓이, 여기 가로가 일이고 세로가 일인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일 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알 수 있죠.
지금 사 등분을 한 부분이거든요. 여기는 자, 사 등분을 한 것 중에 요만큼이 지금 확대가 돼서 있는 거죠. 그럼 노란색 개수를 센 다음에 이거 개수 곱하기 사를 해버리면 넓이를 어림을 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요렇게 한 줄씩 세볼까요? 자, 네 개. 그 다음에 얘는 여섯 개. 그 다음 얘는 한 개 더 가서 일곱 개. 그 다음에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여덟 개짜리 두 개네요. 그쵸? 팔, 팔. 그 다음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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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되는 거죠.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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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자, 그래서 이거 다 더해주면, 자, 이게 지금 삼십육이고요. 구, 사, 삼십육. 자, 그 다음에 얘가 십육. 그 다음에 얘네 다 합치면 십칠이니까. 자, 십칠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삼십육. 이거를 싹 하면, 자, 얘가 또 삼십삼이니까. 자, 둘이 더하면 육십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아, 지금 요만큼의 넓이가 지금 육십구 제곱센티미터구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총 네 개가 있으니까, 세 개, 네 개가 있으니까 육십구에다가 사를 곱해버리면 넓이 어림한 값이 대충 나오겠구나 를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원의 넓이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 모눈을 세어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모두 세어봤더니, 자, 육십구 곱하기 사가 됐고요. 자, 요거는, 자, 육십구 곱하기 사를 하면 삼십육에 이십사, 이백칠십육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백칠십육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백칠십육 개 이렇게 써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간색 선 안쪽에 모눈이니까, 자, 그러면 여기 개수까지 다 더해줘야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사를 곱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개가 있죠. 그쵸? 근데 이런 게 네 군데가 있으니까, 그쵸? 또 사를 곱해주면 이십팔에 사를 곱해서 육십팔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이백칠십육 더하기 육십팔을 해서 이거는 계산하면 사에 사에 삼. 그래서 삼백사십사 개가 나오죠. 그쵸? 그러면 이 원의 넓이는 이 노란색보다는 더 크고요. 그쵸? 지금 노란색을 확대했을 때 이 검정색 선이 원이니까 이거보다는 노란색이 더 작죠? 그래서 이 부분 이백칠십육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빨간색 부분, 이거는 원을 다 포함하고 남는 부분들이죠. 여기, 여기들. 그러니까 삼백사십사보다는 작겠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봅시다. 자, 작은 사각형인 마름모. 자, 지금 보면 가로 세로 육십육이니까 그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해줘야 되죠. 마름모니까. 그래서 삼십육에 이 나눠서 십팔이 되겠고요. 그렇죠? 그래서 십팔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여기 가로가 육, 세로도 육, 삼십육보다는 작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지금 사분의 일 이 부분에서 먼저 봤을 때 파란색으로 칠해진 것만 계산하면, 자, 지금 세 개에 네 개, 네 개, 네 개, 사, 사, 사 이렇게 되니까, 자, 얘네를 다 더해주면 십이에 십오가 되죠. 그쵸? 그럼 십오 곱하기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기니까 이렇게. 그래서 육십보다는 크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십오에서 여기 부분들, 자, 빨간색 부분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이렇게 되니까 이십이가 되고, 그러면 이거 하나가 이십이니까 또 사를 곱해서 팔십팔을 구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 빨간색 테두리인 팔십팔보다는 작겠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원의 넓이를 어림하는, 그래서 어느 것보다는 크고 어느 것보다는 작고, 이렇게 해서 지금 사이값까지 구해보는 공부를 했습니다. 자, 수학 익힘 육십팔 쪽, 육십구 쪽을 풀고 다음 영상에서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